네, 안녕하세요. 레고TV입니다. 네, 그때는 또 슈퍼맨을 소개시켜드렸죠? 오늘은 한번 울버린을 소개시켜드릴 건데 한번 또 카드부터 뜯어봐야죠. 카드부터 천천히 뜯어보면서 뒷면이 이렇게 생겼고요. 약간 카드가 약간 까칠까칠하면서도 잘 내려가지 않게 약간 손가락에 하면 잘 내려가지 않게. 카드에는 꼭 토르가 들어있는 것 같네요. 카드에는 꼭 토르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왠지 기분이 좀 카드에는 꼭 토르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. 이렇게 들어있고요. 울버린. 이제 조립을 또 해봐야지. 완전 짜증나게 핸드폰이 계속 떨어져도 계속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있는데 얘는 또 프린팅이 잘 돼 있고요. 뭔가 프린팅이 잘 돼 있는 것 같으니까 뭔가 좀 뭔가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긴 하고요. 그렇고요. 있고요. 이렇게 있는데 한번 몸통부터 조립해보자. 발이 이렇게 있고 발이 이렇게 있는데요. 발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뒤쪽에 있는 게 모자거든요. 모자인데 모자가 안 쓰고 있는 모습으로 재현된 것 같고요. 프린팅은 바지 빼고 약간 잘 된 것 같습니다. 둘 다. 제가 보기에 그 유튜브 영상을 제가 핸드폰이 화질이 그때도 맨날 말씀드리지만 핸드폰 화질이 약간 안 좋아서 죄송하다는 마음으로 찍고 있는데요. 핸드폰 화질 때문에 뭐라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양해 타령, 양해 타령. 얼굴은 쏙쏙 잘 들어갈 거예요. 손도 잘 들어가는 것 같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일단 구성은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요. 머리카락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하게 안에 문양이, 머리카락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제가 이런 종이에다가 볼펜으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머리카락 같은 경우에는 잠시만요. 안 보이네. 머리카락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런 동그란 모양에다가 이런 목 같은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해서 쏙 꽂잖아요. 근데 지금 이 화질이 안 좋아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지금 얘 울버린 모자는요 어떻게 돼 있냐면 잠시만요. 이런 식으로 막 들어가게 돼 있네요. 이런 식으로 여기 정중앙에다가 이렇게 팍 목을 꺾는 걸로 되어 있는, 아니, 그 머리에 있는 이 동그라미 이렇게 끼는 걸로 형식으로 돼 있는데 좀 신기하면서도 좀 신기한 제품인 것 같은데 머리카락 끼웠고요. 맨 처음엔 잘 안 꽂아지는 것 같은데 끼워보시면 또 잘 끼워지고요. 아이고, 무기는 약간 안 좋습니다. 약간 안 좋고요. 거기 이런 제품엔 거의 다 미니총 같은 게 들어있는데 이런 그때도 보여드렸는데요. 미니총 같은 게 하나씩 들어있습니다. 이런 미니총 같은 걸가 들어있는데 놔두고 팽개치시고요. 이렇게 돼 있는데 페인팅은 아주 잘 돼 있는 것 같고 마음에 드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네, 마음에 들고요. 마음에 드는 제품인 것 같고요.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했는데 그때 보여드렸던 제품들 화질이 안 좋아서 매우 죄송합니다. 화질 좋은 카메라 핸드폰 버전이 있으면 애플로 깔을 수 있는 좋은 걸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